자, 이제 이 모따기 바이트를 이용해서 이 세 부분에 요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부분에 모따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면상에는 안 나오지만 약 C1 정도로 대략적으로 가공을 하겠습니다. 먼저 공구대를 돌립니다. 돌리고 밑에 부분을 칩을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모따기 바이트 역시 외경 황삭 바이트와 동일하게 이렇게 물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따기 바이트는 RPM을 조금 낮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 620 RPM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H1번입니다. 조금 RPM을 낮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닿도록 하고 살짝 빼주면 돼요. 빼주면 됩니다. 됐습니다. 두 번째 모따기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모따기입니다. 이렇게 모따기가 세 군데 다 끝이 났습니다. 이제 공작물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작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파이 10, 20, 30, 길이 각각 10, 10, 10, 그리고 모따기가 세 군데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이상 계단 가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